갤럭시 워치와 애플워치 가격이 너무 비싸서 다른 스마트워치를 찾고 계신가요? 10만원대 이하의 가성비 스마트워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품 추천 전에 스마트워치를 구매할 때 필요와 선호도에 맞는 장치를 구입하기 위해 고려해야 할 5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고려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호환성 여부입니다. 스마트워치가 iOS 또는 안드로이드 여부에 관계없이 스마트폰의 운영체제와 호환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로 어떤 조명 조건에서도 쉽게 읽을 수 있는 선명하고 밝은 디스플레이가 있는 스마트워치를 찾으십시오. 세 번째는 배터리 수명으로 배터리 지속시간과 필요에 맞는지 고려하십시오. 네 번째는 스마트워치에 원하는 기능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피트니스 추적, GPS, 음악 제어, 음성 제어 또는 기타 기능을 확인해 봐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스마트워치의 디자인과 스타일을 고려해야 합니다. TOP 1 젤센 웨어러블 스마트워치 가격은 29,800원입니다. 전용 에어워치 어플을 통해서 나만의 데이터 관리를 통해 건강, 운동 체크가 가능하며 구글 스토어, 애플 스토어에 다 있어 모든 기종에 호환 가능합니다. 초선명 레티나 HD 고화질 해상도, 디스플레이로 화면 기능 등을 다양하게 표현하며 고화질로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2시간 충전만으로 최장 한 달까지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배터리 성능에 있어서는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워치답게 알림, 체내 건강 체크, 수면 상태, 운동 데이터, 음악 제어, 원격 작동 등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마트워치 7세대로 이쁘고 멋진 패셔너블 디자인으로 메탈 베젤과 실리콘 스트랩 가볍고 부드러운 착용감입니다. 리뷰는 4,368개이며 평점은 4.5점입니다. TOP 2 블라우풍트 스마트워치 1.7 가격은 59,000원입니다. 기기 제한 없이 실시간으로 데이터 업데이트가 가능하며 구글 앱스토어를 통해서 다핏 어플을 설치 후에 다양한 호환성이 가능합니다. 사시 스크린으로 더 큰 화면 영역과 최적화된 UI 덕분에 더 잘 보이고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5단계 밝기 조절이 가능해 야외 활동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간편한 충전이 가능한 마그네틱 전용 케이블과 230mAh 고용량으로 한 번 충전 시 사용시간 최대 7일, 대기시간으로 최대 30일 가능합니다. 스마트워치답게 7가지 운동 기록을 측정할 수 있으며 다양한 기능 문자, 카카오톡 날씨, 원격 촬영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보다 감각적인 3가지 색상 타입으로 원하는 스타일에 맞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리뷰는 960개이며 평점은 4.5점입니다. 샤오미 미밴드 6 스마트밴드 가격은 37,000원입니다. 스크린 크기 50% 확대로 풀스크린 1.56 AMOLED 디스플레이가 개선되어 문자메시지 알람을 빠르고 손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나만의 스타일을 보여주는 6가지 색상으로 다양한 디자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블루, 블랙, 오렌지, 옐로우, 올리브, 아이보리가 있습니다. 다양해진 건강 기능으로 신체 상태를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으며 심박수, 숙면, 트레이닝 등 다양한 성능을 확인 가능케 합니다. 자석 충전 배터리로 한 번 충전의 실사용 5일 절약 모드에서는 19일의 긴 배터리 용량을 지원하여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리뷰는 무려 22,411개가 있으며 평점은 5점입니다.
TOP 4 블린즈 스마트워치 가격은 34,000원입니다. 1.83인치 HD 고화질 해상도 디스플레이로 풀터치 스크린 최적화되어 시인성과 부드러운 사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19가지 운동 모드를 통해서 운동 상태를 측정해 효율적으로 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체온 측정이 가능해 건강 또한 지켜줍니다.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지원하여 스마트폰으로 수신되는 전화, 문자, SNS 등의 메시지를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또한 무려 25가지 기능을 지원하며 위치 페이스 스토어에서 다양하고 독창적인 페이스를 통해 이쁜 디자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리뷰는 446개이며 평점은 4.5점입니다. TOP 5 HAVIT 스마트워치로 가격은 26,900원입니다. 하빗 스마트워치는 1.4HD의 고화질 해상도 디스플레이를 투명하게 볼 수 있으며 워치페이스 화면을 사용자의 맞춤형으로 커스텀하여 편집도 가능합니다. 오래가는 배터리로 12, 15일 동안 사용 가능하며 대기시간은 최대 30일로 비교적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스포츠 모드를 통해서 운동을 즐길 때 운동 강도에 맞게 나의 몸에 적절하게 조절해 줍니다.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지원으로 모든 호환성이 가능하며 많은 기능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리뷰는 1421개 있으며 평점은 4.5점입니다.